헐리키 미즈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고 소풍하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소풍하러 여기 경기도에 있는 서울대공원까지 왔습니다. 동물원도 보고 식물원도 보고 좀 하루 즐기려고 합니다. 여기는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4호선에 있는 공원이라서 여러분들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곳인데요. 자, 경기도 과천시에 있는 서울대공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트 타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런 리프트 타는 것도 처음이에요. <laughs> 후기를 검색을 해보니까 무섭다는 후기를 점점 봤거든요. 여기서 구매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앉아요?
앉으세요.
네. 아, 무서워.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내려왔어. <gasps> 오, 손잡이 내려와서 그나마 오, 걱정 덜 되네요. 너무 넓고 꽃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요. 여기가 얼마나 넓은지 이걸 타고 있으니까 알 것 같네요. 근데 여기서 한번 내린 이유는 여기 바로 옆에 티켓을 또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동물원이랑 가든까지 같이 볼 수 있는 패키지를 끊었어요. 계속 <laughs> 이제 막 올라가요. 이제 동물원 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앞에 지도랑 맵이 있습니다. 언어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가지고 본격적으로 안쪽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멘수사가 있는 곳으로 왔는데 수라손이가 있는데 여기 안에서 자고 있어요. 제가 고양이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엄청 큰 고양이 같고 귀여워. 본격적으로 표범을 찾아볼까요? 나왔을까? 물 마시고 있네요. 아, 너무 귀여워. 흔히 볼 수 있는 동물 아니라서 너무 신기하고 얘도 한번 만져보고 싶어요. 아! 이렇게 가까이에서 호랑이 보는 거 저는 처음인데 역시 호랑이는 동물원에서 엄청 탑스타인 것 같아요. 실제로 호랑이랑 사진 찍기는 조금 무서우니까 여기 보면은 호랑이 논상이 있으니까 여기서 사진 찍고 넘어갈까 봐요. 근데 약간 곰같이 생겼어요, 얘는.
저도 어렸을 때 동물원 가본 적은 있는데 그때 기억은 진짜 가물가물하거든요. 오랜만에 동물원 오니까 모든 동물들이 너무 새롭고 신기하고 너무 재밌어요. 저는 평소에 고양이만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다른 동물들도 보면은 너무 귀엽고 매력적이에요. 여기는 또 뭐가 있어요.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큰 곰이네요. 와! <laughs> 생각보다 너무 큰데요? 오, 엄마! <laughs> 깜짝이야. 캘리포니아 바다사자래요. 얘네는 뭘까? 귀여워. 자고 있는 애들도 있고요. 뿔이 있는 친구랑 없는 친구랑 있는 친구가 있어요. 여기는 바로 동양관인데요. 일본에서는 원숭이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원숭이가 어떻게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얘네는 너무 활발해요. 보세요. 우와. 와. <laughs> 귀여워. 오, 신기하다. 눈이 마주쳤어요. 실제 숲속처럼 생겼어요. 동물 소리 잘 퍼지고 잘 들려요. 아, 바로 앞에는 또 악어가 있어요. 악어. 보여요? 지금 저쪽에서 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나 뭐 그런 작품에서만 봤던 악어를 실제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니까 가만히 있는데 조금 무서워요. 아, 나 너무 커. <laughs> 아나콘다 이름은 많이 들어봤죠? 지금 엄청 소름 돋아요. <laughs> Sable antelope. 어렵다 이름이. 안쪽까지 다 앉아서 쉬고 있는 친구들이 많네요. 서울대공원 식물원이 있습니다. 시간 있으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도 한번 가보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뭐 동물도 있고 식물도 많고 애기들이랑 같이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걸어 다니니까 좀 배가 고파서 여기서 밥 먹고 갈까 하는데 여기가 바로 피크닉하기 딱 좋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딱 피크닉하기 너무 좋죠. 잘 먹겠습니다.
김밥을 먹어야 소풍에 왔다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여기 알고 보니까 40주년이래요. 코끼리가 있는 곳으로 왔는데 가까이에서 보니까 너무 커요. 와, 오! 여기에 제가 보고 싶었던 하마가 있습니다. 지금 먹이를 먹고 있네요. 와, 크다. 여기 와보니까 평소에는 못 보는 동물들이 다 있는 것 같네요. 있는데, 아, 귀여워. 사진이나 영상에서만 봤었어요. 카메라 봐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가만히 있네요. 아, 귀가 너무 크네요. 예쁘다, 얘도. 마지막 동물입니다. 제가 진짜 진짜 보고 싶었던 동물인데요. 바로바로 홍학입니다. 처음 봐요. 와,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색깔이 훨씬 더 예뻐요. 조금 더 저는 핑크핑크 하는 줄 알았는데 오렌지 색깔이 섞인 듯한 색깔이에요. 와! 자, 이제 동물원 맞은편에 있는 테마 가든 쪽으로 왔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인기가 진짜 많네요. 자, 이제 여기가 장미원 바로 앞인데요. 앞으로 왔을 뿐인데 꽃향기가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5월 24일 날부터 6월 2일 날까지 장미 축제를 하고 있다고 해요. 동물원 보고 옆에 있는 여기 장미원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꽃 좋아하시거나 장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동물원에 가면 좋고, 놀이동산 가고 싶은 분들은 서울랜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캠핑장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국립현대미술관도 있고요. 볼거리가 엄청 많아요. 뭐 아이들이 그냥 소풍만 즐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즐길 수도 있고, 물론 저 같은 어른들도 재밌게 놀 수가 있습니다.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 분들은 꼭 놀러 오세요. 너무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서울대 공원에는 그 리프트도 있지만 또 하나 엄청 유명한 교통수단이 있어요. 그게 바로 코끼리 열차입니다. 저는 이 코끼리 열차를 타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홀릭 미즈키였습니다.